게임을 켰으니 뽑기부터 해야지. 이거 이제 80회차 나오니까 과연 제발 나 제발. 아, SR 얘는 뭐야? 얘는 창인가? 나온다! 어잉? 권총 나왔네? 아하. 권총이 활 대신할 수 있을까? 다음은 블랙코어. 어? 시작이 좋네? 어, 뭐야, 얘 천둥창, 아, 얘 창 맞네. 또 나왔네. 창이 또 나왔네. 그리고 칩셋 뽑기. 가볼까? 아하. SR이구만. 노벨라 소지. 오케이. 무기상점. 이건 힐러고, 땅권청이라. 또 거리 괜찮나? 한번 봐야 되겠다. 파리 쏘는 거리만큼 나가려나? <clears throat>
날 선택할 줄 알고 있었다니까.
오, 나름 괜찮은 캐릭터 같네.
번개네? 한번 착용해보자. 그리고 이거 사라고 하지 않았나? 레드코어 10개. 20개 사자. 레드코어 뽑기 2번 할 수 있겠다. 가자!
축축축축축 축축축축축 축.
어서오세요. 어! <laughs> 오, <laughs> 미쳤어. <laughs> 아니, 실화야? 아니, 이게 바로 나온다고? <laughs> 아니, 미쳤는데? 아, 뭐죠? 뭐. <laughs> 미쳤다. 아니, 이게 바로 뜬다고? 아니, 이거 뭐야, 또? 아니, 뭐야, 이거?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아, 이거 레전드인데?
제발 그만해. 나 무서워. 이러다가는 다 죽어.
오, 레전드다.
다 죽는단 말야. 나 너무 무서워.
레전드다.
그만해.
미쳤다, 이거. 오늘 뭐야? <laughs> 아니, 활 나왔지. 와, 미쳤는데, 오늘? 근데 나 아직 한 발 더 남았는데? 간다.
아, 이거는 까비. 아니, 근데 진짜 레전드 나왔어요. 딱 그 클립 각인데 진짜? 완전 이거는 누구한테 클립 보여주면은 억까하는 수준인데? <laughs> 미쳤는데? <laughs> 미쳤어 방금 진짜. 얘는 또 환이 나왔네? 환이 나왔네? 아니 진짜 레전드다. 아, 이것도 혹시 30뽑기 하면은 무조건 주는 건가? 그래서 그랬나? 아니죠? 아무튼 레전드였다, 레전드. 아, 뭐냐 이거는?
듣고 있어.
아니 이걸 내가 뽑았어. <laughs> 아, 진짜 안 나온 게 없다고요? 레전드다 진짜. 아니 쌍권총 괜히 강화했어. 와, 내가 이걸 뽑았어. 그러면 그니까요. 아니 안 나온 게 있긴 해요. 이거 땅 속성
나 없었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?
그리고 대검도 있고 이거 환도 안 나왔고
언제까지 쳐다보고 있을 거야?
돈 가져왔어?
낫도 안 나왔네. 아직 뽑을 게 좀 많네.
도움이 필요해?
야, 이거 그리고 쌍단도. 이거 5개는 안 나왔네 아직. 5개 뽑아야 돼. 진짜 <laughs> 너무 당황스럽고요. 내가 이 픽업 뽑기를 뽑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.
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요요요. 아, 이걸 맞네. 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. 오, 가뿐하구만.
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